안녕하세요. 여기는 서피랑 마을장터가 열릴 어, 서피랑입니다. 어, 오늘 어, 여기 살롱드 피랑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서피랑 구십구 계단 그리고 여기 서피랑 떡볶이 이렇게 지금 이제 아침부터 어, 공무원 어, 여기, 어, 여기 도시재생과에서 나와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세팅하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밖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번에는 밖에서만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밖에서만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 한전 여기 전기불터, 전기불터 간사가 있는데 여기 숙소에 있는 여기 안쪽에 양해를 구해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어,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이제 오늘 어, 조금 더운 날씨라서 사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오셔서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물풍선 터뜨리는 하는 것도 준비가 돼 있고, 오늘 저기 이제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전기 불터입니다. 어, 주민들이 이제 행복하고 이렇게 즐거울 수 있는, 어, 그런, 어, 장터를 만들어 가고 싶은데 사실 이제 날씨가 더워서 많이 사실 걱정이에요. 근데 지금 구름이 잠깐 깨져서 좀 조금 좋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불, 전기 불터. 여기가 전기 불터입니다. 여기 저기 불, 전기 불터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천구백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통영전기 주식회사가 설립되어 이 고장에 처음으로 전기를 발전하여 공급했던 곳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통영의 전기 시발점입니다. 전기 불터입니다. 그래서 전기 불터입니다. 그래서 전기 불터고, 옆에는 어, 중요무형문화재 십 호 나전장 기능보유자가 이렇게 여기 손주환 선생님께서 사셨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서피랑에 숨어있는 조형물 열 개 중에 하나가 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요 우선적으로 어, 아침부터 나와서 이제 지금 세팅을 했고요. 지금 오늘 뭐 이렇게 그 마을 단체들하고 힘드시는 와중에도 빠듯한 일정 속에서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준비, 준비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오늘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이렇게 공간 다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원래 되게 이렇게 풀도 많고 했는데 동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좀 쳐주시고 마을민, 마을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주는 그런, 어, 이 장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날이가, 날이 더워서 이제 어르신들이 얼마나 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마을 장터도 이렇게 여기 하고 어린이 장터도 조그맣게 소규모로 진행이 됩니다. 아하, 다음에 형님 와서 여기 공연하셔야 돼요. <laughs> 어쿠스틱 로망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쉼터도, 쉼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쉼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준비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최대한 이렇게 이제 그 명패도 달고 최대한 이제 조금 구색을 좀 갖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여기 도시재생과에서 정말 요 계장님하고 되게 조수영 계장님하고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서피랑에 오늘 그, 어, 서피랑 마을 장터라고 해가지고 장터 프리마켓 그리고 조금 공연과 그리고 저녁에는 어, 색소폰 공연도 준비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한 여덟 시, 일곱 시, 여덟 시 정도 돼서 영화 상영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만약에 영화 상영을 해보고 좋으면 어, 상시적으로 마을 분들이 좋아하시는 영화를 선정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도 가질 거고요. 그래서 우선 지금 요렇게 그 공간들이, 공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간에서 조금 이렇게 도와주고 민에서 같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점을 만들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너무 더운 날씨다 보니까 여기 마을 주민들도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저녁 때 이렇게 뭐 실-, 실제로 공연이 여-, 열리고 영화 상영이 되고 그리고 마을 장터가 실제로 이렇게 되면 어, 아마 그런 느낌들 저쪽에서는 아마 파전하고, 어, 이렇게 준비가 될 거고, 그래서 오늘 적십자 새마을 부녀회 그리고 새마을하고 그다음에 새마을 문고 그리고 이제 그 십삼 공방 이렇게 보시면 업체들이 오늘 여기 오시는 분들이 여기 일반, 일반 거기로 이제 캠핑푸드, 헬렌 공봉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한번 볼게요. 모아보카 그리고 민들레 누비도 이렇게 오셨고, 그리고 동피랑 생협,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하늘의 구름을 누비다, 그리고 엄마손 공방, 여기 나전치, 나전치기 체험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명정동 새마을 문고에서도 나오셨고, 그리고 여기 십삼 공방, 십삼 공방에서도 나오셨습니다. 후니아띠, 수제청하고 뭐 그런 거 갖고 나오실 것 같고, 이쪽에는 어린이 장터가 열릴 거예요. 어린이들은 자기들 안 쓰는 어, 여기 자기 장난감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장사를 할 건데, 어, 이게 좀 저는 사실은 어린이 장터하고 이렇게 어르신 장터 좀 많이 활성화돼, 저쪽에, 요쪽에가 바로 그 원래 그 어르신들 장, 장터인데 더워서 <laughs> 나오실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본부석이고, 본부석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공연도 하고 이제 영화 상영회 이것도 이제 옆에 몇 개를 이제 빼고 나면 이렇게 진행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이제 어르신들 자리인데, 어, 그리고 여기가, 여기 파라솔 펴져 있는 여기는 여기 이제 쉼터예요. 요 파라솔은 저쪽에 그 한산대첩 추진위원회에서 그, 제, 그 기념사업회에서 제, 저희가 이제 요 부탁해서 빌려왔고, 이제 파라솔은 장, 어, 저기 통영사회종합복지관에서 이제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아, <laughs> 더위가 나선 지 이틀인데 어제 오늘 이거 하고 또 하고 나면 또 더위 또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다, 다성공방도 오고. 명정 안녕. 나중에 놀러 올래? 나중에 여기 오해 할 건데 놀러 올래? 음, 꽃거리도 나와 있고. 그래서 여기 명정 음식 발굴단은 여기 마을 분들이 마을, 마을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새뜰마을 사업 쪽에서 나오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제 좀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하고 싶기도 하고 했는데 어쨌든 우선적으로 이제 처음 시작하는 단계라서 우리 저희가 일단 시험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무척 무덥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늦은 시간에 진행이 되니까 어, 많이 오셔가지고 함께 조금 어, 관심을 주시면 좋겠고요. 나중에 영화 상영도 한번 여기서 봐보시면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백 인치짜리 스크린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와서 어, 나중에 만약에 사람들이 여기 와서 하나 둘 여기 앉으시는 모습을 보시면 아마 되게 근사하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서피랑에서 어, 서피랑 마을을 대표하는 명물 어, 장터로 이렇게 그, 어, 형성이 되면 좋겠고요. 어, 원래 요 옆에 저기 저쪽에 구십구 계단 있는 저기 바로 앞쪽에가 원래가 그 아적제자라는 새벽 시장이 열리던 곳이에요. 제자가 저작거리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 아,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던 곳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 밑으로 내려가 해방다리 쪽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장터가 열리고 했다는 거, 했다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지금, 어, 서, 지금 새터시장, 서호시장이라 불리, 서호시장에 매립이 되고 나서 저렇게 내려가기 전까지 여기에 시장이 형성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사실은 여기서부터 조금 어떤 시장을 형성시켜서 저쪽에 서피랑 서호시장까지 이렇게 연결시켜 보자라는 취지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바람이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 거리에서 어떤 다시 옛날처럼 다시 이렇게 좀 활력이 넘치는, 활력이 넘치고 사람들이 와서 뭐 우선 마을 주민들이 즐겁고 신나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 중, 곳이 되면 좋겠고, 그리고 주변에 통영에 계신 분들도 오시, 오시, 참여하실 수 있게 하고, 나중에, 나중에 잘 가다가 보면 관광 오셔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관광 왔다가 장사도 하고, 장터도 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좋, 좋을 것 같고요. 어, 어르신들도 그냥, 그냥, 그냥 노인정이나 이렇게 그냥 놀고, 이렇게 그렇게 하시지 말고, 여기 나오셔가지고 집에 안 쓰시는 그런 골동품이라든지 소장품 같은 것들을 갖고 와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 이렇게 흥정도 하고, 뭐, 뭐 손주 같은 애들 오면 싸게도 주고, 집에서 키우던 것들도 좀 이렇게 어 나와서 이렇게 그냥 저렴하게 팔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의 명물 시장으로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모태를 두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을 모아서 사실 좀 어, 짧은 기간 동안 준비하다 보니까 사실 되게 힘든 부분도 있, 있었고 좀, 어, 이 더운 날씨에 무슨 짓이냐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또 막상 이렇게 열어놓고 나니까 사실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힘을 합쳐주셨고, 어, 새마을 부녀회라든지 동에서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행사가 어쨌든 별 무리 없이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고, 어, 저도 더위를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부터 지금, 어, 다들 신경이 쓰이셔가지고 새마을 부녀 회장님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벌써 와 계시고, 오늘은 여기 새마을 여기 또 동, 동에서 직접 키운 옥수수, 옥수수 삶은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나중에 오셔가지고 이것도 이제 판매하니까 오셔 드시면, 그리고 오신 김에 삼십오 년 된 서피랑 떡볶이 꼭 한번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형성되니까, 어, 오늘, 어, 나중에, 어, 주변에 조금 뭐 이렇게 아마 제, 제가 볼 때는 세 시 넘어가 저쪽에 건, 요 건물 쪽으로 그늘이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고, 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요 행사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자리가 잡혀갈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 나중에, 어, 행사 시작되면 다시 한번 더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피랑을 만나면 행복해집니다.